일단 시작하기 앞서 간단히 기분 전환 겸 아까 제 고향이 부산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 부산 불꽃축제 사진이에요. 이게 프로젝터로 보니까 좀 화질이 별로 안 좋은데요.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이제 광안대교고요. 이게 해운대 위치인 것 같아요. 아마 사진 찍은 데가 이렇게 광안대교를 내다보는데 되게 이뻐요. 그래서 10월 8일 날 서울에서도 불꽃 축제를 하더라고요. 네. 작년에 가봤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강이 이렇게 뭐지? 그러니까 세로로 봐야 된다고 해야 되나? 나이아가라 폭포가 옆에서 떨어지더라고요. 앞에도 폭죽 올라오고 옆에도 나오고 그러니까 어디를 봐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광안리에서는 이쪽이 백사장이에요. 해변가고 정면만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광안대교에서 폭포수가 막 떨어져요. 불꽃이. 한번 기회 되면 가보세요. 그 조그만 백사장에 한 40만 명 와요. 네. 서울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이제 2부 세션을 진행할 건데요. 이제는 좀 더 어려워요. 근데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타데이터에 대한 개선인데요. 네, 여기 블로그 들어가면 자세하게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다들 영어는 잘 하시니까 네, 잘 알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시스템 object에 대해서 알 때는 query를 실행해서 임시 테이블을 저장을 하고 다시 그 테이블을 조회를 해야지 볼 수 있거나 또는 시스템 view를 이렇게 같이 join을 해서 봐야 돼요. 그런데 Denali에서는 DMV가 제공이 됩니다. 네, sys dm execute 뭐 describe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렇게 제공이 되는데 어떻게 사용하냐, 어떤 차이점이 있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테이블을 만들고요. T1 테이블 만들어요. 그리고 procedure도 만들고 select를 해봅니다. 아무것도 안 들어있겠죠, 당연히. 네, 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분이 데이터 타입인데요. Decimal, 그 다음에 캐릭터 타입입니다. 기존의 SQL 2008 서버 R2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 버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시스템 view를 join을 했어야 돼요. 되게 길죠. 그런데 Denali에서 어떻게 바뀌었냐? 그냥 그러니까 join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데이터가. Denali에서는 그냥 DMV를 사용해서 그 테이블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이렇게 길게 나왔던 게 object ID는 뭐 T1이다 뭐 이렇게 해서 했던 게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데이터 타입을 보시면 여기서는 12에 2 decimal 인데 여기는 직관적으로 우리가 썼던 코드처럼 나오죠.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 Alt F1을 더 많이 쓰죠. <laughs> 네, 왜냐면 뭐 저렇게도 볼 수 있지만 그냥 뭐 테이블의 어떤 대한 정보를 볼 때는 우리 Alt F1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Alt F1을 해서 보면 실제로 이렇게 잘 나와요. 그런데 profile을 해보면 실제로 tempDB를 쓰는 걸 알 수 있어요.
아까 처음에 설명했을 때 보면 tempDB에 임시 테이블 저장을 했다가 다시 select 한다. 이런 식으로 tempDB를 쓰더라고요. 그럼 Denali는 어떻게 됐냐 해봤어요. 똑같이 잘 나와요. 근데 또 tempDB를 써요. 즉 DMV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과거에 어떤 그 모양을 그대로 갖다 쓰는 것 같습니다. 네. 아이폰 5예요. 진짜예요. <laughs> 네. 제가 아이폰 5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다양한 모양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들 추측이겠죠? 네. 얼마 좋아요. 투명하고. 이번에 할 주제가 매개 변수 추측인데요. 이런 DMV가 제공이 됩니다. 이런 DMV를 이용해서 매개 변수를 추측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query 구문이 있어요. 할 때마다 에러가 뜨겠죠. 왜? 매개 변수 선언을 안 했잖아요. 그리고 할 때마다 쓰기도 되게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DMV를 이용해서 그냥 앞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고 싶어하는 내용을 그냥 똑같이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query를 짤 때 이 테이블의 데이터 타입이 뭐였냐 뭐였냐 할 때마다 뭐 Alt F를 눌러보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다 object를 써서 다 찾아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간단히 찾을 수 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냐? Object column을 보면 실제로 128이에요. 4000이죠. 잘 모르시겠나요? varcharacter 4000으로 나오고, 아, 제가 버튼을 잘못 눌렀네요. 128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 추측성인 만큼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 정식 발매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100% 믿어서는 안 된다. 네. 믿으면 조금 피곤해지겠죠. 네. 자, 그리고 요즘 또 뉴스에 많이 나온 얘기인데요. 이 캐릭터 뭔지 아세요? 마시마로? 약간 비슷하긴 한데 마시뽀로죠. <laughs> 네, 마시마로의 얼굴에 뽀로로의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특허로 등록이 됐대요. 네, 돈 벌기 쉽죠? 네. 왜 이 얘기를 했냐면 갖다 붙이는 대로 데이터가 변환이 되기 때문이에요. 뽀로로에 마시마로 얼굴 붙이니까 특허가 나오고 <laughs> 네. <clears throat> 명시적 데이터형 변환인데요. 간단히 설명을 하면 우리가 어떤 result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에 대한 데이터 타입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실제로 with result set이라고 해서 저렇게 써주면 데이터 타입으로 바꾸고 나는 varcharacter 바꾸고 뭐 XML로 하고 싶다. 데이터가 바로 이렇게 나와요.
그쵸? 저는 이게 어떤 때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일이 데이터 분석하고 통계를 내요. 근데 제가 이제 게임에서 하면 뭐 사업부도 있고 개발자도 있고 기획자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마다 같은 데이터를 보는데 데이터 타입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 뭐 돈에 관해서 뽑았다. 사업부는 점 몇 원까지 다 봐야 된다. 누구는 그냥 뒷 끝다리 다 잘라내고 그냥 얼마냐? 임원들이 특히 물어보잖아요. 아, 이거 지저분하게 그냥 딱 얼마냐? 그리고 기획자들 같은 경우에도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자기네들은 엑셀에 붙여넣을 때 이게 깨지면 안 되니까 맨날 뭐 어떤 데는 column은 텍스트로 해주고 어떤 데는 뭐 decimal로 해주고 막 요구사항이 많아요. 일일이 하기 힘드니까 result set으로 딱 정의를 해놓으면 사용자마다 따로 호출해주면 되잖아요. 일일이 우리가 converting 할 필요 없이. 네, 그럴 때 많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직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아쉽고요. 나오면 꼭 써보려고요. 네, 이렇게 명시적인 형 변화를 통해서 우리 하리스 형님께서 이제 드디어 여자가 되셨죠. 하리스인지 모르겠죠. 관심이 없으신가요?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요즘 이혼 어쩌고저쩌고. 일 좀 하세요. <laughs> 일을 안 해서 그래요, 저분은. <laughs> 네. 그리고 throw인데요. 이거 throw는 사실 재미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에러 처리를 어떻게 할 거냐, 에러를 어떻게 발생할 거냐인데 기존에는 이렇게 add message 추가해서 이렇게 raise error를 발생하면 됐습니다. 근데 Denali에서는 이렇게 바뀌어 두 개가 방법이 있어요. 위에로 그냥 throw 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포맷 메시지를 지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결과는 똑같아요. 어떻게 하든. 그런데 과거와 비교해서 이렇게 사실 그러니까 빈번하게 쓰진 않잖아요. 네, 뭐가 이렇게 뭘 얘기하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더 불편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는 시퀀스에 관한 부분인데요. 이 시퀀스는 혹시 많이 쓰나요? 현업에서? 어떻게 쓰세요? 방 끄덕끄덕 하시길래. <laughs> 네, 저희는 시퀀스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어떤 때 쓰냐? 결제에 대한 transaction ID를 발생할 때 왜 우리가 어떤 serial 번호 증가를 시키잖아요. unique하게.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 아이템 번호가 겹치면 복사잖아요. 그러면 매출은 안 나오는데 복사되면 회사 망하죠. 그래서 어떤 unique한 걸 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시퀀스를 많이 쓰는데 시퀀스에 대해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좀 쓴다는 분들은 이분의 어떤 공식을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잘 아시죠? 이직 아저씨. <laughs> 네. 이직이란 분이 이렇게 이런 걸 만들었어요. 자, 트릭이다.
어떤 트릭이냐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저도 해석이 잘 안 돼요. 구글 번역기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laughs> 네. 근데 어떤 트릭이냐 한번 보면 코드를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저희는 개발자는 코드 보고 얘기하잖아요. 네. 이분이 일단 sequence라고 해서 identity를 주는 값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procedure를 만들어요. 여기 보면 save, rollback 하나 값을 하고 다시 rollback 시켜요. 즉 identity column에 데이터 저장은 안 돼요, 논리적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저장하는 부하까지 줄이면서 빨리빨리 발급을 하겠다. 그리고 scope ID를 해서 unique함을 하겠다. 그래서 사용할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아웃풋 받아 쓰면 된다. 실제 저희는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템을 같은 경우 진짜 user들이 되게 막 클릭 클릭 하면 아이템이 막 분해되잖아요. 특히 우리 물약 같은 거 막 분해로 놓잖아요. 그러면 발생을 많이 해요. 그럴 때마다 빨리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